안녕하세요. 우와, 크롱이 책에 빠졌어요. 옛날 옛적 어느 마을에 크롱과 뽀로로가 살고 있었어요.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볼까요? 그 뽀로로가 책을 읽고 있네요. 크롱은 뭘 하고 있는 걸까요? 가라! 가라! 몬스터볼! 아! A, B, C, D, E, F. 오, 가라, 몬스터볼! 아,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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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좀. 통지해. 야, 이거 네 거야? 지금 이걸 여기서 왜 돌려? 어? 그리고 이거 가져가. 어, 뭐야, 왜 크롱이 저기 있어? 야, 이건 너잖아. 네 초상을 이렇게 바닥에 내려놔? 그건 나쁜 짓이야. 어? 아유, 어, 음, A, B, C, D, E, 뭔 소리야, 이건 또. A, B, C, D. 어, 그래, 이거. 야, 조용히 해. 안 그러면 현피 뜬다. 어, 알았어. 현피 뜨자, 크롱. 현피. 야, 현피 뜰래? 응, 응, 떠. 어, 현피를 뜨는 방. 야, 저 현피 떠! 야, 어디서 만나? 어디서 만나게? 홍대 입구역. 현피를 뜨는 방법은, 아, 이렇게. 아, 일단 중, 어, 뭐야, 어디 갔어? 여기서 책을, 현피를 뜨는 방, 야, 야, 현피 뜰래? 아, 야! 응? 에이. 우와! 으아! 나 잡아봐! 아, 극대노한 뽀로로. 둘이 엄청난 결전이 펼쳐질 것 같네요. 메로 메로. 아! 아! 서로 놀리면서 마구 놀고 있어요. 과연 이들의 싸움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뽀로로가 먼저 지친 것 같은데요? 어, 크롱도 지친 것 같네요. 어? 뭐야? 뭐야? 야, 너 경찰 불렀어? 아! 꼼짝마, 경찰이다! 야, 니네 뭐 하는 거야? 아! 경찰, 이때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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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죽을래? 어? 뭐야? 또 뭐라 그랬어, 방금? 어, 뭐야? 내가 뭐라 그랬는데? 야, 뭐? 야, 너 지금 뭐라 그랬는데? 어? 야, 좀 조용히 좀 해봐. 좀 들어보자, 얘들아. 아? 아? 어, 뭐라 그랬는데? 아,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 좀 들어봐. 야, 너 뭐라 그랬어? 야, 말해봐. 야, 너 뭐라 그랬어? 아, 오지마! 오지마! 야, 한번 말해봐. 한번 말해. 한 번. 뭐라고? 이라고 했어? 방, 야, 너 방금 그랬지? 다시 그래봐. 야, 이건 뭐야, 그럼? 와, 대박! 야, 알았어. 그럼 이건 돌려줄게. 그 대신 이걸 한 번 더 해봐. 음... 아니, 트리플로. 이건 줄게. 어, 예, 정말 잘했어. 정말 잘했어. 정말 잘했네.
I'm the Korean 타크라시 파모음 나브라스 베이브라스 차브라스 그저스 바쟁자스라 비트르 비트르 자카바르 사보미셔 차펴 더바르 따라따라 자치 와터 파스 웨이 파스피 흐름 답해 부르 답해 프리 백커 킬로 맞아 펴파 가바라 계속 킬라바라 계속 계속 개발한 내서 그름에 그루브를 별을 비친 미친 하루 부스버르네 기수버를 모다 까락까락 기기탁한 샤파를 자 체크 체크.